그때 갑자기 유비의 등 뒤에서 질그릇 깨지는 소리가 났다. 대장부가 나라를 도와 힘쓸 생각은 않고 어찌 탄식만 하시오. 유비가 돌아보니 언제 왔는지 장비가 정색을 하고 서 있었다. 정색한 장비를 보니 여덟 자 키와 표범의 머리에 고리눈이 호랑이 수염과 어울려 평소에 볼 수 없던 종류의 당당함을 자아내고 있었다. 네가 웬일이냐? 유비가 약간 뜻밖인 표정으로 물었다. 그 말에 장비가 한층 엄숙하게 대답했다. 형님은 언제나 나를 술주정뱅이의 망나니로만 여기시지만 나도 크고 작은 일은 구별할 줄 안단 말이오. 나도 네가 나라와 도적을 구별하지 못하는 쑥맥으로는 보지 않았다. 그렇지만 우리가 당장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이냐. 이제 와서 군현의 갑졸로라도 출발할 작정이냐. 못할 거 뭐 있소. 하지만 뭐 정의 남의 졸개 노릇을 하기 싫으면 우리가 의군을 조직해서 대장 노릇을 하면 될 거 아니오. 나도 그 생각을 해보지 않은 것은 아니다. 그러나 군사를 거느린다는 것이 말로만 되는 일이냐. 군자로 쓸 재물이라면 제게 약간은 있소. 그 말에 유비가 더욱 놀라 물었다. 네게 무슨 재물이 있느냐? 지난날 양부가 나를 난중에서 빼낼 때 함께 감추온 보화를 키운 것과 같이 자신이 이 저자거리에서 술을 팔고 돼지를 잡아 모은 돈을 고스란히 물려준 게 있소. 또 형님은 내가 부근의 부자놈들과 장사치들에게서 거둔 돈으로 밤낮 없이 술이나 퍼마시고 다니는 줄로만 알고 있지만은 그 돈도 일부는 오늘 같은 날을 위해 모아두었소. 듣느니 새롭고 놀라운 소리뿐이었다. 언제나 장비를 덩치 큰 어린아이로만 여겨온 유비에게는 잘 믿기어지지 않을 정도였다. 그러나 벌써 여러 해 사귀어오는 동안 거짓말이라고는 털끝만큼도 한 적이 없는 장비라 유비도 그 말을 무턱대고 의심할 수만은 없었다. 그런 유비를 다시 장비가 불쾌한 듯한 목소리로 재촉했다. 어떻소 형님? 이 장비와 함께 탁현의 용사들을 모아 한번 큰일을 도모하지 않겠소? 그러자 유비 얼굴에도 차츰 장비를 믿는다는 표정이 드는가 싶더니 곧 감개 어린 표정으로 말했다. 장하다. 그렇다면 우리 저 주루에 들어가 의논해 보자꾸나.
이윽고 유비는 그렇게 대답하며 장비를 가까운 술집으로 끌었다. 두 사람이 큰 소리로 술과 고기를 청하고 막 자리에 마주 앉았을 무렵이었다. 갑자기 주루 앞에 수름, 술에 멎는 소리가 나며 한 목소리가 먼저 발을 건너 들려왔다. 주인장, 술 한 동이 빨리 내놓으시오. 얼른 마시고 성안에 들어가 초모에 응할 작정이오. 맑고 우렁찬 목소리만 들어도 금세 누구인지 알만했다. 아홉 자키와 익은 대추빛 얼굴에 두 자 넘는 수염을 늘어뜨린 관우, 바로 그 사람이었다. 아니, 장비 이 사람, 그리고 유공이 대낮부터 이곳에서 만나 무엇을 하시오? 관우도 반가운 표정이었다. 그 사이 장비와는 형아 아우야 하는 사이가 되었고 유비와는 십년지기처럼 된 관우였다. 장비와는 자칫 게을러지기 쉬운 물의 수련, 무의 수련을 통해 친하게 됐고 유비에게는 그의 연줄에 힘입어 적어도 탁군 안에서는 관부에 쫓기지 않게 된 빚을 진 이외에 사리에서도 적지 않은 보살핌을 받아온 까닭이었다. 아이고, 관우 형님 잘 왔소. 그렇잖아도 마침 형님 얘기를 꺼내려던 참이었소. 장비가 그렇게 요란을 떨었고 유비도 반갑게 소매를 끌어 관우를 자리에 앉혔다. 그래, 듣자 하니 현군이라도 드실 작정인 모양인데 누구의 부름이라도 받으셨소? 관우가 자리를 정하기 바쁘게 유비가 묻는 말이었다. 관우가 태연히 대답한다. 그렇지 않소이다. 그저 나라에서 크게 사면령을 내려 내가 쫓기는 신세를 면하게 해주었으니 나도 이제 나라를 위해 싸워볼까 하는 참이요.